아무리 형태론을 6시간 열심히 공부를 해도 거기에 해당하는 지식이 10%밖에 남지 않아요. 복습을 하게 되면 절대로 망각하지 않게 되거든요. 약간 결정적인 시기에 복습을 하게 되면 단기 기억이었던 지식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게 돼요. 일주일 공부 열심히 합니다. 형태론 공부 열심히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하지? 다음 주에 더 까먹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건드려. 형태론을 아예 안 건드려요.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되냐면 아무리 형태론을 6시간 열심히 공부를 해도 거기에 해당하는 지식이 10%밖에 남지 않아요. 하프로 오시게 되면요. 첫 번째, 신체 리듬 회복하죠. 시험에 알맞은 몸으로 바꾸고요. 두 번째는 한 일주일 지나면은 까먹을 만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제가 한 번 더 일주일 뒤에 건드려 드립니다. 언제요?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에 한 번 더 건드려 드리기 때문에 잊고 싶어 하는데 갑자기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망각을 일단 방지하는 것이 단기 합격에 이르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요 혼자 계획 짜는 게 너무 힘들고요. 어떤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는 그런 분들은요. 반드시 하프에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망각을 방지하는 요 길을 따라주시면 돼요. 어느 순간 이 기억들이 장기 기억으로 변해서 나중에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려도 아 제발 그만해 막 이렇게 귀에서 막 피가 흐를 정도로 이렇게 되실 겁니다. 자연스럽게 복습까지 되니까 꾸준하게 관리도 되니까요. 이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진도는 제가 미리 공지를 드립니다. 어느 부분이 시험이 나올 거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드릴 거고요. 저번 주에 배웠던 거 내시는구나 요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